저킹을 뭐 있는 힘껏 일단 차 올려줍니다. 우리 헤카타 이 대표님은 전체적으로 싱커를 조금 무겁게 씁니다. 그 무겁게 쓰려고 쓰는 게 아니고 여기는 또 조류가 빠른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무겁게 쓰고 있습니다. 그 무거운 채비를 강하게 쳐올리기 위해서 낚싯대도 ML이 아니고 M대 사용 중입니다. 백날 채비 운영하는 거 설명해봤자 잡는 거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낫습니다. 그렇죠. 히트. 꾹꾹꾹꾹꾹. 이거지. 이거라. 이래 미친듯이 쳐올리는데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쭉쭉 뽑아 올립니다. 아, 이 대표님 한번 보십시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깅 전문가 우리 헤카타 대표님, 혼또니야스리 선생님. 자, 초저녁인데 벌써 4마리인가 5마리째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히트. 에기에 묻은 이물질은 한번 저렇게 세게 한번 바다를 치가지고 또 한번 씻어주고, 그러고 캐스팅 저 멀리 던져가지고 깊은 바닷속으로 채비를 내려서 똑같이 하면 됩니다.
포항은 수심이 낮은데도 싱커 게임을 해야, 그리고 과감한 액션이 확실히 잘 먹힙니다. 22년도도 그렇고 아마 23년도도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위에서 화면을 보면은 활기차게 jerking을 쳐올립니다. 회초리로 창창창창 치듯이 저래 쳐올리는데 애기가 지나가다가, 애기 근처로 지나가다가 아들이 맞아 죽겠습니다. 쳐올리고 그리고 스테이 주고, 이 대표님은 지금 스테이를 갖다가 거의 한 5초 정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씨발, 내 안 나오다가 딱 그 위에 올라와서 딱 찍는데 딱 그때 또 물어주네. 방금 팁을 살짝 건드렸거든. 저라면은 다시 채비를 얼른 다시 내려가지고, 아이고 낚싯대 빠지겠대. 막. 야, 잠깐 화면 돌린 사이에 잡아내네. 조금 전에 입질 건드리다가 빠진 애인데 결국 잡아냅니다. 어필을 이래 강하게 하니까 애들이 어디 갈래도 가지는 못해. 아이고, 이 뭐고 한번 봅시다. 아이고, 사이즈가 크든 작든 일단 무늬입니다. 무늬는 무늬. 잘 잡아.
잘 잡아. 지금 우리 선수 쪽에 전창현 프로가 하고 있는데, 전창현 프로가 내일 생일이라서 초저녁에 혼자서 미친 듯이 나가더라고. 그래갖고 우리 헤카타 대표님이 가만히 놔놔라, 내일 생일인데 아들 괜히 기죽일 필요 없다 해가지고 4마리인가 5마리 잡도록 그때까지 꽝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 미친 듯이 잡아야 되겠다 싶은가 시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겁나는 분입니다. 정의의 사도 혼또니야스리 선생님. 자, 보십시오. 틀림없습니다. 어이가 없다니까. 쭉쭉 뽑아내라. 쭉쭉. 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주위 사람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주위 분들 스트레스 지수가 쫙 올라갑니다.